추심 김 실장입니다. 회사나 공장을 운영하시는 중 거래처로부터 미수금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오늘 설명드릴 물품 대금뿐만이 아니라 공사대금, 인테리어 대금, 운송대금, 운임비 등등 여러 상거래 채권이 생기곤 합니다. 물품 대금이라고 콕 집어서 제목을 작성했지만 다른 상사채권도 과정이 비슷하다고 생각하시고 읽어나가시면 됩니다. 우선 상사채권은 일반적인 개인 간 대여금 채권과는 달리 집행권원 없이도 신용정보회사에 추심위임 가능합니다. 집행권원은 판결문, 지급명령 확정, 이행권고 결정, 조정 및 화해조서 등 법적으로 권리관계가 확립된 서류를 말합니다. 김 실장 경험상 꽤 많은 상사채권들이 소송 없이 추심인원의 전화나 방문 한 번으로 해결되곤 하니 고려해보시기 바랍니다. 물품대금을 못 받았을 때 대처방법과 순서는 크게 다섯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내용증명 발송, 상거래 미수를 증명할 수 있는 서류 구비, 소송 및 독촉 절차 진행, 승소 후 신용정보회사를 통한 신용, 재산조사 및 채권 추심위임 회수. 일 번의 내용증명은 제 블로그 게시글 참고하시면 쉽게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는 그 링크입니다. 이렇게 내용증명을 발송해도 대부분의 채무자들은 돈을 갚지 않습니다. 이 이후에는 미수금을 증명할 수 있는 세금 계산서 등의 서류를 전부 구비해서 지급명령, 소액심판, 본안소송 등으로 집행권원을 얻어 본격적인 채권 추심을 진행해야 합니다. 승소 또는 확정을 받아내신다면 압류나 강제집행으로 회수하며 모든 금액을 회수하지 못했다면 다른 재산 또는 방문 추심 등으로 뽑아내야 합니다. 다만 압류와 강제집행 전 꼭 채무자의 재산이나 주거래처에 대해 사실에 기하여 정확한 정보를 파악해야 합니다. 재산도 없는 곳에 압류를 남발한다면 상대방 채무자가 알아채고 재산을 도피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채무자의 재산을 파악하기 위한 방법 중 가장 빠르고 쉬운 방법이 신용정보회사에 의뢰하는 것입니다. 김 실장에게 의뢰 시 필요 서류는 총 여섯 가지입니다. 당사의 위임계약서 이 부, 당사의 위임의뢰서 일부 의뢰인의 사업자 등록증 또는 신분증 사본, 일부 의뢰인의 통장 사본, 일부 채권의 원인 서류, 일부 계약서, 견적서, 거래명세서, 세금계산서, 공정증서, 판결문, 지급명령 정본 등 채권을 증빙할 수 있는 서류, 일부 채무자의 주민등록초본 또는 사업자 등록증 일부. 이렇게 여섯 가지 서류를 준비하신다면 위임 및 의뢰가 가능합니다. 채무자의 거짓말에 속아 자꾸 시간을 벌어주신다면 채권의 회수율이 떨어집니다. 더 이상 속지 마시고 연락주세요. 언제든 위임 가능합니다. 채권 추심원 상시 구인 모집하고 있습니다. 돈 많이 벌고 싶으신 분들 연락주세요.